요괴퇴치사 일 화. 아, 내가 다시 등장하게 되네. 아휴, 이제 요괴퇴치사도 끝난 줄 알았는데 아니었더라고. 그 택시가 미국 특수부대로 출신이 다, 돼가고 사부님은 돌아가신 지 지금 오십 년 됐네. 그니까. 아휴, 근데 너는 왜 그, 그 뭐였지? 그, 아, 맞다. 앙비, 앙비, 앙비랑 뭐 같이 다녔다며? 아휴, 그렇지. 아휴, 그래도 나도 이제 삼 급 퇴마사가 됐고. 응, 그렇지. 나도, 난 이제 일 급 퇴마사인데. 아, 이제 이천이십오 년부터 계급, 이제 퇴마사 계급이 올라가기 시작했어. 계급이 만들어지기 시작했어. 아휴, 그렇지 않아요? 사부님? 콜록콜록. 나는 너의 사부가 아니지만, 그래도, 음, 계급이 만, 만들어진 거는 좀 더 잘 표시는 되지만, 그래도 계급, 계급을 만들어지면 좀 뭔가 복잡한 느낌이 드는구나. 아휴, 진짜. 그래도 어떡해. 어, 아휴, 아, 요즘은 요괴도 안 나오고, 적점, 적점 다음으로 이제 요괴가 딱히 나- 안 나오기 시작했어. 그래도 어떡해. 우리는 대한민국 요괴, 요괴 특수부, 특수재단인데. 그니까. 아휴, 그래도, 그래도 뭐, 뭐 같이 있, 뭐 같이 있, 있어야지 내가 뭐. 그치. 야, 너라도 있, 야, 너라도 있어서 다행이다. 흠. 그치. 응, 그래. 겁나, 응, 사이가 좀 좋구나. 그치만, 부산 장산에서, 자, 이게 뭐야? 응, 사이렌 경보가 떠올렸구나. 잠깐만, 한번 지도를 좀 보고 올게. 아휴, 진짜 또 경보음이야? 근데 딱히 경보음이 울려도 우리는 가, 가는 데가 없으니까 뭐 딱히 뭐, 어, 뭐야, 뭐야. 뭐야 이거? 뭐야 이, 이, 이 노란 뭐야 이거 똥이야 이거? 아니 똥이 됐냐고. 어, 내 색깔이랑 비슷한데 나 이거 가질래. 아니 야 이게 방구이면 어떡하려고. 아이씨, 이게 메탄가스이면 아유 진짜 완전. 야, 근데 계속 사이렌이 좀 워낙 길게 울린다. 그니까 아 뭐지? 아휴, 야 아무튼 일단은 이거는 좀 여기에다 놔두고. 아, 아이고, 지금 부산 장산에서 장산범이라는 호랑이가 나왔다고 합니다. 에? 그 흰, 흰, 흰 색깔 범? 어? 장산범? 아, 근데 괜찮다. 너희들은 아직 사, 아직 삼 급 퇴마사들이니까. 장산범들은 오 급 퇴마사들이 다 처치를 할 거다. 네? 그, 야, 너 삼 급 퇴마사야? 어, 나 그때 말했잖아. 너 왜 이렇게 기억력이 꽝이냐? 아, 미안. 아, 미안할 건 없지만. 음, 아유, 괜찮다. 근데 너 한번 장산범을 잡으러 가보겠니? 장산범이요? 장산범이야 뭐 껌이죠. 너는 너는 팔 급 퇴마사보다 더 힘이 셀 때도 있잖니. 아유, 뭐, 뭐, 그런, 그렇죠, 뭐. 음, 아, 그렇구나. 너는 일, 너는 아직 일 급 퇴마사니. 넌 장산범을 무찌를 수 없다. 그 녀석은 아주 강해. 아, 아, 네, 네. 넌 일단은 지도를 보고 있으렴. 부산 장산, 아이고. 장산범의 활동이 점점 더, 활동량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어. 이제는 전문적인 주, 주술, 마법, 아니, 뭐, 뭐 그런, 그, 공- 공격 언어도 다 배웠고, 뭐, 뭐, 뭐지? 알았어요. 일단은 전 장산, 장산으로 가면 되죠? 음, 장산이 뭐 여기서 좀 멀긴 하지만. 일단 넌 여기 있어주렴. 네. 그리고 여기, 여기에서 혹시 모를, 이 본부에 혹시 모를 거를 대비해서 너, 너의 조수 한 명을 더 보내주겠다. 감사합니다. 이제 장산을 가러 가자. 이제 한국요괴 특수재단이 일을 할 시간이야.